자, 이번 펜타곤 기밀문서 유출건에 대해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리포트를 할 수 없었던 이유는 물론 이런 빠른 정보 제공도 중요하지만 일단 유출된 문서들의 진위를 먼저 파악하고 해외 언론들의 동향을 살펴보는 게 우선이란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먼저 유출된 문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커뮤니티 4chan에 업로드된 문서들 몇 장을 다행히 확인할 수가 있었고, 유출 초반에는 무려 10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양의 보고서가 공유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 찐입니다. 제2의 에드워드 스노든 같은 내부자가 유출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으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고만 했습니다. 이 문서의 대부분의 내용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된 이 주요 국가들의 동향과 전시물자 지원 같은 top secret 군사 기밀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현재 우리에게 문제가 되는 것은 여기 대한민국의 대통령실과 국가안보실에서 나눈 대화 내용이 감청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은 만약 지금도 후속 조치가 제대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면 현재 우리 정부기관의 대화 내용이나 그 신호정보 지금도 유출 중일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유출된 내용에 등장하는 이 김성한 안보실장, 이문희 비서관 갑자기 교체가 됐었죠. 저는 이거 관련성이 다분하다라고 생각하고 다른 정부 같았으면 벌써 해명이 나왔어야 됐고 구속수사까지도 이뤄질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이 같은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기존의 도청 감청 방어 시스템이 거의 완벽에 가까웠던 이 청와대를 버리고 미군 기지였던 이 용산과 국방부 청사로 갑자기 이전을 하게 되면서 애초에 우려했었던 일이 실제로 벌어진 겁니다. 당시에도 도청 장비에 관련돼서 문제를 제기했던 민주당 소속의 이 군사 전문가들, 그때는 자신들의 경고와 충고를 이렇게 무시하더니 이런 후과를 가져온 것에 대해서 제기하는 비판은 정당해 보입니다. 정부는 현재 상당수가 위조된 내용이고 또 도청 의혹도 터무니없다라고 공식 입장을 내놓았는데, 마찬가지로 이 도청 정보가 유출된 이스라엘, 터키 비롯해서 다른 나라들 정부 역시 의혹을 강력하게 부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정부 역시 논의 끝에 그만 덮고 가자라는 결론에 도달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저는 과거에 미국 NSA 프리즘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도 미국 정부는 영국과 캐나다를 포함해서 미국인 개개인들에 대한 이런 무차별적인 도청이 사실이 아니라고 초반에는 부정을 했었고, 나중에는 내부자인 에드워드 스노든이 등장을 하면서 결국 시인을 한 뒤에 폐기시켰다고 주장하고 있죠. 자, 동맹국 정부에 관해서 무차별적인 도청은 분명히 규탄되어야 될 그런 나쁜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하게 당당하게 항의하지 못하는 것은 저 개인적으로서 굉장히 실망스럽고, 되려 우리 언론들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이런 부분들은 피아 식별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엄연한 실책으로 남을 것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센치였습니다.
My name's Ed Snowden. I'm 29 years old. I work for Booz Allen Hamilton as an infrastructure analyst for NSA in Hawaii. When you see everything, you see them on a more frequent basis, and you recognize that some of these things are actually abuses. And when you talk to people about them in a place like this, where this is the normal state of business, people tend not to take them very seriously and move on from them.